우리 집 앞에 이런 광경이 펼쳐진다면 어떠세요? 앞에는 물이 졸졸 흐르고요. 고개를 들면 푸른 숲이 우거집니다. 전원주택이냐고요? 아닙니다. 전원주택 부럽지 않은 신축빌라 현장인데요. 영구조망을 누릴 수 있고 현재 건축 중임에도 좋은 명당 자리는 다 계약이 된 곳입니다. 아마 이곳이 광주시에서 제일 빠르게 분양이 되고 있는 곳이 아닐까 싶은데요. 역시 좋은 집이란 몰래몰래 다 계약되고 있습니다. 세개동은 이미 준공이 되었고 현재 3개동 추가로 건축 중입니다. 건축 중인 동은 완공은 10월이고요. 준공은 11월 예정되고 입주는 11월 말에서 12월 초쯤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 개동 8세대가 거주하며 현재 건축 중인 4층 세대는 이미 전 세대에 모두 계약이 되었습니다. 1층에는 테라스가 있는데 1층 세대는 단 한 세대 남아 있습니다. 이런 그림 같은 집 어디일까요? 이곳은 경기도 광주시 퇴촌입니다. 전용면적 22평, 실사용면적 39평으로 1층에는 테라스, 2층과 3층, 그리고 4층은 기준층입니다. 복층은 없는 타입이고요. 4층은 고야층으로 층고가 높아 개방감이 더 좋습니다. 도시가스와 오폐수 직관, 상하수도의 기반시설과 철근 콘크리트의 건물로 외벽은 벽돌로 시공하여 외관은 조금 올드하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겠지만 단열면에선 정말 우수합니다. 또한 세대별 텃밭이 제공되는데요. 이는 국유지 임대가 아닌 개별 등기로 약 20평씩 가지게 됩니다. 텃밭은 1층 테라스 앞으로 제공될 예정이고요. 뒤로는 단지 내 주차장이 형성되고 전기차 충전시설도 배치가 됩니다. 구조는 오늘 보시는 샘플하우스와 90% 이상 같고요. 방문하신다면 도면과 함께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주택 한번 보러 가시겠습니다. 자, 전실입니다. 띄움 시공이 들어간 신발장 4칸 위치하고요. 우측에 배전함과 일괄소등 버튼 위치합니다. 삼연동 슬라이드 중문 지나 내부 들어가 보겠습니다. 들어오시면 거실과 주방이 위치합니다. 거실 바닥은 마루 깔려 있고요. 벽면은 실크 벽지로 도배되었습니다. 반대편 보시면 아트 월에는 템바보드로 되어 있고요. 거실창은 시스템 이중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테라스 보여드릴게요.
테라스는 우드데크로 시공되었고 안전하게 철제 난간까지 설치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외벽은 벽돌로 쌓아 어두운 톤과 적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영상 처음에 설명드린 세대가 바로 저기 반대편의 산을 바라보는 구조입니다. 현재 건축 중이고요. 가을이 되면 완공될 예정입니다. 자, 다시 들어오시면 우물형 천장에는 라인 조명과 시스템 에어컨 메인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주방 가보면 주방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주방도 마찬가지로 화이트로 인테리어 해주셨습니다. 우측에 냉장고 3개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고요. 주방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고 아일랜드 테이블 앞으로 여유 공간이 있어 4인용 식탁 배치하시기 충분하겠습니다. 자, 내부 보시면 안에 식기세척기 매립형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인덕션과 후드, 환기창, 그리고 여유로운 상하부장까지 주방 수납은 부족하지 않겠습니다. 자, 반대편으로도 전자레인지 자리와 밥솥 자리 위치하고요. 안으로는 널찍하게 빠진 다용도실이 위치합니다. 좌측에 보조 싱크대와 인덕션, 그리고 공간이 널찍해서 세탁기와 건조기 일렬 배치해도 공간이 남으니 추가로 냉장고 있으시면 이쪽에 배치하시면 되겠네요. 자, 이제 주방 거실은 다 보셨고요. 메인 침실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안으로 들어오시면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마스터룸 배치되어 있습니다. 창호가 양방향으로 있어 환기하기 좋겠고요. 이렇게 안쪽에 드레스룸과 욕실 분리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 안으로는 시스템장과 서랍장 기본 옵션 사항이고요. 수직으로 길게 빠져 있어서 공간 여유롭습니다. 안으로 환기창까지 있어 습할 일 없겠죠. 자, 이어서 전용 욕실 보시면 세면대와 샤워부스 나눠져 있고요. 선반과 거울 수납장 잘 확인됩니다. 이어서 반대편에 있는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
메인 침실과는 확연하게 크기가 차이가 나죠. 넓진 않아도 침대와 책상 배치해서 1인실로 사용하기 좋은 면적입니다. 자, 마지막 침실입니다. 거실과 같은 방향으로 되어 있어 3베이 구조고요. 마지막 욕실입니다. 비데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 유리 파티션으로 공간 분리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퇴촌 신축 빌라 어떠셨나요? 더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상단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